출입국 전문 동북삼성 행정사입니다. 안녕하세요. 동북삼성 행정사입니다. 오늘 영상은 지난번에 이어서 2025년도 불법 체류자 합법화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. 특히 법 위반자들에 대한 내용입니다. 기본 내용을 말씀드리면 대상자는 재외동포로서 F4, H2를 가졌던 분들이 불법 체류하신 상황입니다. 그 이번에 가족들도 포함이 됩니다. 이 비자를 갖지 않았던 분들은 출국 후 재고하는 걸로 진행되고요. 기간은 25년도 9월 1일부터 11월 28일까지 약 3개월입니다. 특히 법 위반자들이 중요합니다. 출입국법 위반이나 형사범으로 인해서 불법 체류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출국 명령을 받았거나 받기 전에 본인이 불법 체류하신 분들이 꽤 있는데요. 이번 기회에 법무부는 모든 사람을 법 위반자에 대해서 구제를 하지 않습니다. 일부 개별 심사를 통해서 진행을 하는데요. 근데 어느 범죄가 체류가 될 것인지, 어느 범죄가 출국을 받을 것인지의 문제는 제가 상담을 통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. 왜냐하면 이 범죄가 너무나 종류가 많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처벌도 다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구체적으로 본인 상담을 통해서 제가 가능 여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제 오신 분을 이제 예를 들면 이분은 이제 2012년도에 한국에 입국했고 몇 건의 사건이 있었습니다. 형사범으로 몇 건의 사건이 있었고, 이분이 이제 출국 명령을 받을 것 같은 걱정 속에서 그대로 불법 체류를 했습니다. 그래서 11년 동안은 불법 체류를 했고요. 그동안 본인이 구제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없어서 계속 포기하고 살다가 특히 이제 이번 기회에 어떻게 본인 합법화를 위해서 찾아오셨는데요. 상담 후 진행을 하기로 하였습니다. 특히 이번 법 위반자들은 반드시 해결을 해야 됩니다. 범칙금이 3천만, 그 전까지만 해도 3천만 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 통해서 좀 더 낮은 금액으로 그리고 국내에서 체류하는 걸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다른 분들도 법 위반으로 불법 체류하신 분들이 연락 주십시오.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은 동북삼성 행정사였습니다.